안녕하세요. 시기월드의 으니약사입니다. 제가 일하고 있는 약국 위에 소아과 산부인과가 있다 보니 많은 예비 부모님들 또 어린아이의 부모님들을 만나보고 있는데요. 점점 더 출산 연령이 늘고 있다는 게 무슨 말인지 몸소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게 출산 연령이 증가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문제, 난임, 불임이 있죠. 제가 오늘 얘기해보려고 하는 건 정자 무력증입니다. 단순히 이래서 좋습니다, 그러니까 복용하세요가 아니라 실제 임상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근거 충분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우선 정자 무력증이 무엇인지 사전적인 의미를 한번 보자면, 정액을 채취한 지 두 시간이 지난 후에는 통례적으로 육십에서 약 구십오 퍼센트 정도의 정자의 운동성이 남아있어야 하는데요. 육십 퍼센트 이하밖에 미치지 못했을 때는 정자 무력증이라고 진단합니다. 정자들이 좀 쉽게 지치고 나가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코큐텐이 어떠한 작용을 해줄까요? 여러분의 몸을 이루고 있는 세포가 몇 개인지 아세요? 바로 육십조 개입니다. 이 육십조 개의 세포는 각각의 위치에서 제 역할을 열심히 수행하고 있는데요. 뇌 속에 있는 뇌세포는 잔머리를 막 굴리고 있고, 눈에 있는 안구세포는 재밌는 유튜브 영상을 받아들여주고 있고, 소화관계에 있는 위장관 내의 세포들은 내가 먹은 그 수많은 음식을 잘게 쪼개고 주물주물 아래로 아래로 보내면서 아주 필요한 영양소만 쏙쏙 뽑아 먹고 있습니다. 과연 그 일을 하는 힘의 근원은 무엇일까요? 바로 에이티피입니다. 이름 한번 참 안 와닿죠. <laughs> 에이티피, 그 덩어리가 체내 세포의 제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서 필요한 에너지원이 되는 거예요. 그럼 과연 에이티피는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바로 모든 세포가 가지고 있는 미토콘드리아라는 곳에서 포도당 하나를 가지고 여러 일꾼들이 와서 두들기고 쪼개고 뭘 붙였다가 뗐다가 이렇게 여러 가지 일을 하다 보면 에이티피가 만들어지는 거죠. 이러한 과정을 에이티피 회로라고 해요. 생물 시간에 아마 한 번씩은 외워보셨을 텐데요. 참견하는 그 일꾼들 중 하나가 코큐텐이 되는 거예요. 이런 코큐텐은 내가 음식이나 영양제로도 섭취할 수 있지만 체내에서 자연 합성이 되기도 합니다. 에이티피를 만들기 위해서도 여러 가지 애들이 와서 참견한 것처럼 거기에 쓰이는 코큐텐을 만들기 위해서도 여러 가지 애들이 와서 참견을 합니다.
비 식스, 비투웰브, 비타민 C, 엽산, 그 외 무기질로는 셀레늄 이런 것들이 다 와야.
코큐텐이 생합성이 된다는 거죠. 이 중에 그 어느 하나라도 결핍이 된다면 제대로 생합성 될 수가 없어요. 체내의 코큐텐 수치는 스무 살 때 최고 정점을 찍게 됩니다. 그 이후로는 세월이 흐를수록 점점 더 농도가 감소하게 되고요. 노화의 원인 말고도 코큐텐이 감소할 수밖에 없는 원인으로는 질병, 만병의 근원인 스트레스, 또 각종 환경 오염 등이 있습니다. 코큐텐은 내 몸속에 뭔가 산화된 물질을 다시 원래대로 돌려주는 항산화 기능을 해줘요. 비타민 C와 함께 코큐텐은 아주 대표적인 항산화제로 알려져 있죠. 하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 정자 무력증이요. 그러니까 코큐텐은 항산화제입니다. 그래서 고지혈증이나 고혈압 또 안티에이징을 위해서는 반드시 먹어야 되는 영양제다 라고까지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데요.
정자 무력증에 코큐텐이 필요한가? 라는 이 부분은 많이 생소하실 것 같아요. 그 올챙이처럼 생긴 그 정자도 세포로 이루어진 거거든요. 그 세포에도 똑같이 미토콘드리아를 가지고 있고 여기서 에이티피를 잘 만들어내야 꼬리가 팔딱팔딱 아주 활기차게 움직이면서 저 멀리 난소가 있는 데까지 먼 여정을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큐텐이 실제로 난임 불임을 가지고 있는 남성들에게 어떠한 영향을 끼쳤는지에 대한 임상 연구 자료가 있는데요. 이십칠 세부터 삼십구 세에 해당하는 불임증 남성 육십 명을 대상으로 진행을 하였고, 두 그룹으로 나누어서 한쪽은 코큐텐 이백 밀리그램을 하루에 두 번씩 복용, 반대쪽 그룹은 위약을 하루 두 번씩 복용을 육 개월 지속을 한 결과 코큐텐 시험군에서만 정자의 운동 속도가 두 배 이상 빨라졌다는 상당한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진짜 놀랍지 않나요? 그래서 정자 무력증을 가지고 있는 남성분들 하루 권장 섭취량은 이백에서 삼백 밀리그램입니다. 매일매일 꾸준히 복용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중요한 목적으로 복용하는 영양제 선택할 땐 성분표를 반드시 꼼꼼하게 확인해 보셔야 되겠죠. 근데 이 성분표를 보면 되게 헷갈리는 게 있어요. 이름이 뭐 여러 가지로 표기가 되어 있거든요. 유비퀴논, 유비퀴놀, 유비데카레논. 도대체 이게 뭔지 정말 혼동스러운데 모두 다 코큐텐에 속하는 게 맞아요. 그런데 이 형태가 어떤 거냐에 따라서 체내 흡수율, 보존성이 어떻게 되는지 그 논란거리는 아직도 갑론을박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둘 다 몸에 도움되는 코큐텐이 맞다 보니 적절한 형태, 충분한 용량을 가지고 있는 제품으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종합 비타민에도 각종 비타민, 무기질과 함께 코큐텐이 들어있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대부분 그 코큐텐 자체의 함량은 좀 낮아요. 낮을 수밖에 없어요. 엑세라민 엑소에도 들어있는데 유비데카레논 오 밀리그램, 또 뉴먼트라는 종합영양제에도 유비데카레논 십 밀리그램 이렇게만 들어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세 계획을 위해서 코큐텐을 복용한다면 단독 제제로 또 따로 복용이 필요해요. 이러한 단독 제제들은 대부분이 다 직구 제품이거든요. 한번 검색해서 직구 제품으로 구입해서 드셔도 전혀 무방하고요. 이왕이면 임신 준비하면서 이 코큐텐뿐만 아니라 같이 먹었으면 하는 영양제, 대표적인 게 바로 엽산이죠. 임신 전 약 삼 개월 전부터 복용해주는 게 가장 좋아요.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가족계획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제작을 하였고요. 이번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하면 건강해지는 채널 시기월드의 으니약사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